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크빌입니다. 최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다가 시청자분들께 MMORPG 게임 중 하나인 마비노기에서 돈 복사 버그가 발생했다는 제보를 받았는데요. 당시에는 다른 내용의 방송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 사건을 자세히 파악하지 못해 구체적인 답변을 드리지 못했었는데요. 방송이 끝난 후에 여러 시청자분들이 마비노기 디렉터의 사과문과 해당 사건을 다룬 여러 기사를 추가적으로 제보를 해주시면서 개발자로서 해당 이슈를 설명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많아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게임의 회사와 같은 계열에 속한 게임이었던 클래식 바람의 나라의 금조각 게이트 사건에 대해서도 최근에 관련 내용을 영상으로 제작해가지고 공유 드렸었는데요. 비록 법인과 내부 개발팀은 다르지만 사실상 같은 회사에서 서비스하는 두 게임인데 짧은 시기에 이슈가 발생해서 개인적으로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업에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 입장에서 2025년 1월 19일에 발생한 마비노기 돈 복사 버그 관련 사건의 개요부터 원인과 어떤 부분이 문제였는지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제보와 신뢰할 수 있는 기사 등 사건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만 오피셜이라고 할 수 있는 마비노기 디렉터의 사과문을 보면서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발생 타임라인과 발생 원인을 살펴보면 NPC 상점에서 아이템을 묶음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됐고 고가의 아이템 두 종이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가 되었는데 해당 아이템을 최대 묶음으로 구매를 시도했을 때 총 구매 가격이 42억을 넘어가는 경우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면서 실제 금액보다 훨씬 적은 잘못된 가격이 표시가 되고 이 상태에서 구매를 진행하면 구입이 성공하게 됩니다. 그 후 구입한 아이템을 상점 NPC에게 되팔면 해당 아이템의 원래 가격 기준으로 판매 대금을 받게 되면서 게임 재화가 비정상적으로 유저 인벤토리에 들어오게 되는 문제로 몇몇 유저가 이 행위를 반복해서 일시적으로 게임 내 화폐를 비정상적으로 취득한 사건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오버플로우와 같은 기술적인 내용은 뒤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는 쪽으로 하고, 아무튼 일시적이긴 했지만 다량의 화폐가 게임에 공급이 되면서 다수의 마비노기 유저분들은 본인들이 소유한 재화나 아이템의 가치가 폭락하는 것은 아닐까에 대한 불안감과 공포를 느끼게 됐고 개발사에 대한 신뢰에 커다란 금이 가게 됩니다. 오버플로우라는 단어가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100kg까지 측정이 되는 체중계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몸무게가 100kg인 사람까지는 아마 정상적으로 측정이 될 겁니다. 그런데 101kg인 사람이 체중계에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100kg을 초과한 수치가 잘못 나오거나 아니면 0이 나오거나 그것도 아니면 완전 이상한 수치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발생하는 잘못된 수치를 개발자들은 속된 말로 쓰레기 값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100kg까지 표시할 수 있는 체중계에 100kg을 초과하는 수치를 표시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쓰레기 값이 표시되는 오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를 개발자들은 예상을 하고 오버플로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외 처리를 하는데 개발 과정에서 꼼꼼함이 부족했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42억이라는 특정 수치가 언급되는 걸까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프로그램에서 데이터를 처리할 때 해당 데이터에 맞는 자료형 타입을 사용하게 됩니다. 데이터는 정수, 실수와 같은 숫자가 될 수 있고 문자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로 하는 데이터의 종류에 맞는 자료형 타입을 이용해 개발을 하게 되는데요. 마비노기 내부 개발 구조나 사용 언어와 같은 개발 정보를 제가 자세히 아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공개된 여러 자료를 참고해서 추정을 해본다면 마비노기의 상점에서 활용되는 재화인 골드 관련 데이터 타입은 정수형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프로그램에서 정수형 데이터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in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int의 표시 범위는 뒷자리를 생략하고 마이너스 21억에서 21억까지입니다. 마비노기와 같은 일반적인 게임의 재화는 마이너스로 표시되는 경우는 사실상 없기 때문에 음수값의 범위가 필요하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unsigned int 자료형을 사용을 하면 표시 범위가 0부터 42억까지 되게 됩니다. 즉 음수가 아닌 양수로 범위가 늘어나게 됩니다. 즉 마비노기라는 게임 내에서 아무리 돈이 많은 유저라도 42억에 그 이상의 돈을 보유할 수 없다는 뜻이고, 기획적으로도 일반적인 유저가 버그를 사용한 것이 아닌 이상 42억을 보유한다는 것은 애초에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개발자도 해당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예외 처리를 하지 않는 실수를 저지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버플로우는 프로그래밍에서 매우 기초적인 수준의 이슈이며 개발자가 약간의 예외 처리만 해뒀어도 사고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간단하게 오버플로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받았던 여러 시청자분들의 제보부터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해당 이슈를 바라보는 유저분들의 의견과 관련 기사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이번 사고가 발생한 원인에 대해 많은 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대부분 오버플로우나 묶음 판매 기능 또는 상점 시스템 개발에 참여한 개발자에 대한 비난이 많았는데요. 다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 같은 회사에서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여러 게임들이 개발 공정에서의 미흡한 문제가 제대로 검수되지 않고 라이브 서버에 패치가 되면서 애꿎은 유저분들이 피해를 입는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클래식 바람의 나라의 금조각 사건도 설명드릴 때 저는 회사 내부적인 개발 프로세스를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된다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이번 마비노기의 사고는 높은 난도의 기술적인 문제였거나 예상하지 못한 비인가 프로그램 사용으로 인한 이슈거나 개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게임이라 서비스 및 개발 경험이 미숙한 것과 같이 고객 입장에서 그나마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합리적인 이유를 갖는 원인이 아닙니다. 만약 게임 클라이언트에서 오버플로우가 발생한 잘못된 값의 데이터로 서버에 요청을 했다면 서버에서 당연히 보안상 클라이언트에서 보내는 데이터를 신뢰하지 않아야 되고 수신한 데이터를 의심하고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당 유저가 구입하려는 아이템과 보유한 재화의 양과 해당 묶음 아이템의 총 가격을 교차 검증해서 클라이언트의 구매 요청이 정상인지 서버 내에서도 정확히 판단을 한 후 구매 결과를 클라이언트에 전송을 해야 됩니다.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허술하게 구현되어 있었거나 제대로 동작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고 20년 이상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는 게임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은 냉정하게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했고 개발자가 인지하지 못한 채로 개발이 종료되었다고 해도 QA팀에서 테스트를 거치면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에 대한 강도 높은 검수를 진행했다면 개발사 내부에서도 해당 문제를 인지하고 수정해서 이번 사고가 발생하지 않고 유저들도 피해를 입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도 어릴 때 마비노기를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는 만큼 과거의 추억이 녹아있는 게임에 이런 큰 문제가 발생해서 너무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그리고 마비노기 유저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개발사는 이번 사고를 돌아보면서 내부 개발 프로세스에 대한 다시 한번 점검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서비스하는 게임에서 한 번도 아닌 두 번이나 비교적 짧은 기간 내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은 단순 우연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나마 마비노기 디렉터가 상점 구입 관련 검증 로직 추가, 오버플로우 예외 처리 추가, 코드 교차 검증 강화 등 제가 위에서 지적한 이슈들에 대한 방지 대책을 발표한 것을 보았을 때 이후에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개발사도 최대한 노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비노기 유저분들의 피해가 최대한 없는 선에서 개발사가 유저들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도록 이번 사고를 잘 수습을 하고 유저가 게임과 개발사를 신뢰하고 안심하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